엘지 태블릿을 찾고 계신다면 가성비 뛰어난 중고 엘지전자 G패드 삼 십 점 일 삼 이지 WiFi 리퍼태블릿 엑스 칠육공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십 점 일 인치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디스플레이와 터치스크린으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며 이 점 영 기가헤르츠 쿼드코어 씨피유와 이 기가바이트 램으로 빠르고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. 삼십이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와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으로 저장 공간도 넉넉하여 와이파이 연결만으로 언제 어디서든 인터넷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성비가 좋아 경제적이면서도 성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실속 있는 구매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이 태블릿은 안정적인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